알지?
하나로 어떻게 녹냐?
나 안 먹었어. 와.
그럼 삼키면 되지.
어렸을 땐 자주 삼켜.
목구멍이 넓어졌을 텐데 왜 안 삼켜?
어렸을 땐 뱉는 걸 잘 못했어.
응, 나도 그래. 난 지금도 그래.
뭔가 삼키다가 실패하면 좀 헛구역질 나잖아.
아니 그 목에 걸린 경험 나는.
잘못하면 코로 나와.
알약 먹고 여기 걸려서 넘어간 느낌.
아, 그 개 찜찜한
아, 그거 뭔지 알 것 같아.
뭔가 hit and run.
히트 앤 런?
아,
히트 앤 런은 어느 히트 앤
이거 6번 하는 방법이 있었는데. 6번 방법이 뭐였죠, 쌤?
내가 어떻게 알아?
아, 있었는데. 뭐 4개 있을 때 이렇게 하고 막 이러는데.
그렇구나. 선생님 6번에 1분의 예제를 찾으라는 게 그냥 실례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?
그냥 살랑만.
아, 그러니까 이 생긴 모양 어떤 모양이 있는지.
그러니까 그냥 수많은 실내 중에 생겼어.
어, 그게 예제가 실내지.
1번은 그러면 쉬운 거 아니야?
1번 개 쉬운 거지.
응.
개나 소나 다 찾지. 그게 조합 푸는 방법이야.
답이 100개가 넘어. 그 중에서 3개만 찾으면 돼.
답이 100개가 넘으면 왜 네 자릿수 나오지?
아니야, 내가 틀렸을 수도 있어. 일단 100개는 넘는 게 거의 확실한 것 같아.
그래, 100 겁나 많이 나온 건 맞아.
어.
계속
요즘 라라랜드에 빠졌나 보네.
라라랜드였어, 방금?
어.
뭐라 했는데?
방금 라이언 고슬링 따라한 거야.
그 뭐냐, City of Star.
왕관. 음. 맛이 미쳤다. 저기 2, 2, 2 루트 3. 그 다음에 뭐라 쓰신 거예요?
루트 5라고 쓴 건데 다.
루트 5, 루트 5요?
응.
꼴당.
뭐.
너 저번에 기억하지?
응.
꼴땅을 푸짐하게 줬잖아.
아, 나 진짜 이건 안 돼.
그때 너한테 거의 한 4분의 2, 5분의 2 정도 줬어.
한 번에 던진다.
하지마.
쌤, 이거 그 모양이 돌려서 같은 모양이 나오는 건데 다 형태만 같으면 같은 거 되는 거예요?
응.
땅이 떨어진다.
응.
근데 돌려서 7번은 돌려서 같은 경우라면 쓸 수 있는 거예요.
일단 5번 저번에 제대로 안 풀고 했잖아.
네.
5번이
5번에 저번에
A는 2, 2, 1 약간
내가 멘붕 왔던 거.
E, B, B.
그리고 아니 뭐야 이거 2 2니까 좀 더 길겠지? 루트 5 1 루트 5 루트 5 이렇게 있는 거잖아. A, B, C가. 당연히 A에서 C로 넘어가려면 그 사이엔 B가 존재해야 돼, 그치? 그리고 얘네가 위에서 봤을 때 A하고 C가 있을 때 A하고 C 사이는 왼쪽 오른쪽 두 군데니까 B는 최소 두 개 이상 필요해, 그치?
네.
그리고 또 하나, A에서 B로, 아니 C로 넘어갈 때 B가 홀수개 있어야 되지.
예.
B가 짝수개 있으면은 다시 A가 와야 된단 말이야.
뭐예요?
맞지?
예.
그러면 그런 조건들, 그리고 A, B, C는 무조건 하나 이상 사용돼야 된다라는 걸 보면 A가 만약, 그래서 B는 그러면은 떨어져서 무조건 두 번 나와야 돼, 맞냐? A하고 C가 존재해야 되고 A하고 C 사이에 A하고 C가 있으면 이 사이에 B가 반드시 여기도 여기도 존재해야 되고 여기서도 홀수, 여기서도 홀수개니까 B는 몇 개 존재해야 돼? 무조건?
두 개.
짝수개가 존재해야 되지. 근데 총 6개니까 B가 존재할 수 있는 건 2개 아니면 4개.
네 개.
그럼 B가 2개일 때 A 2개, C 2개일 땐 요거 하나밖에 없어.
B가 두 개인데 A 세 개, C 하나. B가 두 개인데 A 하나, C 세 개.
되죠.
그리고 야, B가 네 개면 홀수개 홀수개니까 1, 3으로 나눠줘야 되지. 그래서 B를 1, 3으로 이렇게 나누고 A, C를 했는데 여기 이 부분에서
결함이 생겼어요.
불가능해진다는 거지.
네.
아, 요것도 녹화했어야 되는데 모르겠다. 어차피 안 보잖아.
안 보이지 않아요, 그쪽은?
아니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.
아니, 저 가끔씩 봐요.
아, 그러냐? 저건 알아서 잘 기억해. 다시 녹화 들어간다.
너 때문에 봐.
야, 몇 시야? What time is it now?
20
21분.
20분.
이제 끝나겠는데?
우리 몇 시간인데?
몇 분?